기계 모르시면 그냥 손 안 대고 저희 쪽으로 가지고 오시는 게 낫습니다. 그럼 간단하게 끝낼 일을 갖다가 더 일을 더 크게 만들어서.
네, 안녕하세요. 영선크린테크입니다. kw 삼십오 수리입니다. 어, 피알 스위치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죠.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데 이동하면서 여기를 부딪히든지 이라면 이렇게 깨집니다. 이 고객님은 깨진 거를 본드로 붙였는데 이게 본드로 붙여서 된 건 아니죠. 본드로 괜히 손대 가지고 본드 찌꺼기하고 여기가 잔여물들 다 떼어내야 됩니다. 요 바이패스 키트까지 교체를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. 어, 요 플라스틱 잔해들이 붙어가지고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기계 모르시면 그냥 손 안 대고 저희 쪽으로 가지고 오시는 게 낫습니다. 그럼 간단하게 끝낼 일을 갖다가 더 일을 더 크게 만들어서 걱정입니다. 이 본드를 붙여가지고 이, 이 본드를 붙여서 될 일이 아니죠. 이부장하게 또 싹 갈아가지고 잘 붙였긴 <laughs> 붙였는데 이건 본드를 붙여서 되는 게 아닙니다. 요 피알 스위치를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알 스위치 새거 꺼내놨죠. 예, 이게 머리가 부러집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부딪히면 여기가 부러졌다고 본드를 붙여갖고 했는데 요 본드 잔해, 잔해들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. 한번 본드로 붙여놓은 걸 빼냈습니다. 아유, 요렇게 본드를 야무딱지게 붙여놔가지고 여기 박혀가지고 찌꺼기하고 안에 있는 거를 싹 빼냈습니다. 안 빠져가지고 히팅콘, 히팅으로 열로 해가지고 빼냈죠. 다시 피알을 장착을 해서 잘 되면 요 바이패스는 굳이 바꿀 필요는 없고 피알 스위치만 신품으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기계를 잘 모르시면 아예 손 안 대시는 게 좋아요. 괜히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뭐 손 대면 저희가 진짜 더 힘들어지니까 차라리 모르시면 그냥 기계를 저희 쪽으로 택배로 보내주신다든지 그냥 기계를 가지고 오시면 수리를 해드리는데 어설프하게 그냥 손 대버리면 진짜 돌이킬 수 없습니다. 더 고장내고 하니까 모르시면은 그냥 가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피알 스위치 장착하고 탈거했던 바이패스 다시 장착을 해가지고 작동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면은 바이패스 키트들도 싹 다 바꿔야 됩니다. 그럼 비용이 또 이중으로 또 들어가죠. 이렇게 피알 스위치는 교체를 했는데 작동이 되지가 않네요. 아, 이렇게 이 바이패스 키트까지도 교체를 해야 됩니다. 작동이 되지 않으니까 바이패스 키트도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이렇게 손 안 대고 오시는 게 더 나은데 작동이 안 돼, 아예 안 되죠. 이렇게 바이패스 키트를 바꾸고 다시 한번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작동은 잘, 잘 되는데 오링이 터졌나 봅니다. 이 오링이. 물이 줄줄 새면 안 되죠. 네, 작동은 잘 되죠. 어, 다시 오링을 바꿔서 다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새면 안 되니까. 이렇게 오링을, 물 새는 오링을 교체했습니다. 고압식기는 물의 흐름이다 보니까 물, 오링이 하나가 찢어져도 안 되죠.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잘 되죠?
터보 <laughs> 회오리 노즐을 사용을 하시니까 잘 됩니다. 네. 잘 나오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안에 피알 스위치 본드로 발라놨는데 네. 일이 더 많아졌죠. 네. 금방 끝날 일을 그 본드 제거하고 한다고 붙여놓은 걸 한다고 시간이 조금 더 걸렸습니다. 이게 물도 안 새죠 지금. 그 안에서 물이 질질 샜는데 오링이 찢어져 가지고 새 걸로 넣었습니다. 오링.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점을 해드리면은 고압세척기는 기본 소모성들을 교체를 하시면 되는데, 그냥 어설프하게 잘 못하시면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전문가한테 수리를 맡기시는 게 추천을 드립니다. 요거는 자그마한 고압세척기지만은 큰 고압세척기들 있죠. 여러 큰 것들, 압력이 높은 고압세척기들은 펌프 이런 것들은 괜히 잘못 손대면은 위험하기도 하고 합니다. 그래서 고압세척기는 전문가에게 맡겨주시는 게, 맡겨주시고 에이에스를 맡기는 게 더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